아, 네. 이번에는 그 병상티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자주 일어날 수 있는 그 에이에스 부분에 대한 질문 주셨는데요. 첫 번째가 액정이 깨지는 경우에 대한 부분에 우려를 하시고, 두 번째는 어, 그 병상티비를 거치하는 그 거치대인 암을, 암이 흘러내려 가지고 막 머리 부딪히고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에이에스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굿티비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액정 파손 때문에 적은 사이즈를 원하는 병원도 있는데 어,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십이 인치든 이십사 인치든 당사에서는 그런 부분을 염려하는 병원에는 강화유리나 또는 강화 아크릴을 어, 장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또 이 부분이 강화유리 같은 경우도 깨지면 비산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필름이 입혀서 그러한 이제 그 파편들이 튀지 않게끔 해드리고 있는데, 문제는 반사가 심해서 조명 반사가 저희가 권장하지 않고 있고요. 두 번째로 또 파손의 염려가 사, 사실은 인위적인 파손이 아닌 이상은 자연 파손이 발생할 수 없다는 걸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로. 자, 보시면 티비 사이즈가 이십이 인치, 이십사 인치는 액정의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 십오 인치나 뭐 십삼 인치, 십칠 인치는 작으니까 환자들이 바로 눈앞에서 시청하시거든요. 근데 얘는 저희 제품은 크다 보니 환자들이 멀리 봐도 이게 잘 보여요. 또 광시야각이라 어떤 각도 잘 보이거든요. 또 높이 보여드릴게요. 각도 해서 환자들이 티비 시청하다가 만약에 잠이 드셔서 일어날 때 부딪힘이나 이런 게 없고요. 세 번째로 힌지의 안정성이 어느 정도냐면, 만약에 그 환자들이 벽에 붙이고 티비를 시청을 하시다 저녁에 주무실 때 타사 제품들은 좀 조악해서 이게 흘러서 환자 머리맡에 있고 이러다 보니 갑자기 환자가 일어날 때 부딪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당사 제품은 그런 흐름을 최소화했고, 또 목 꺾임이라든지 흐름 이런 부분을 당사의 힌지 기술로 대부분 커버를 하기 때문에 그러한 염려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상입니다.